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횡성자연수목원의 트리아티스트 정금철입니다. 이 시간에는 그 메타세콰이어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뒷면에 보이시는 메타세콰이어는 그 가로수용이죠. 지금 식재한 지가 한 7, 8년 정도 됐고요. 지금 사이즈가 B10점에서 15점 사이, 약 한 2000평을 좀 키우고 있는데요. 그래서 올해 출하를 안 하고 작년에 그 10점대 약 한 450에서 500주 정도를 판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올해 판매를 안 하고 내년에 판매를 하기 위해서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. 둘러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은 전체 그 메타세콰이어 중에서 좀 밀집되어 있는 곳인데 지금 10점대 위주로 자라고 있습니다. 가장자리에 15점대, 그래서 10점에서 15점 사이. 그래서 지금 금년 봄에 가로수용 그 왕벚나무가 품귀 현상 때문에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랐었죠. 그래서 가로수 설계가 보통 10점에서 15점 사이에 보통 설계가 되는데, 금년 봄에 왕벚나무 같은 경우에는 그 4점, 5점, 6점대까지 내려왔어요. 설계가 워낙 그 구하기 힘들어서 저 역시 올 봄에 납품하느라고 애로사항이 많았었는데요. 지금 메타도 지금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나무를 식재할 때, 조경수를 식재할 때 그 사이클을 주식시장처럼 그 사이클을, 시장 사이클을 좀 어느 정도 공부를 해야 유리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이게 식재할 당시에 추천을 받아서 전문가하고 상담을 많이 했고요. 그렇게 해서 식재를 했는데 타이밍을 아주 잘 맞춘 것 같아요. 그래서 내년 봄에는 아마도 지금 거의 목대 기준으로 점당 10,000원꼴 정도, 목대로 점당 한 10,000원꼴, 그 다음에 작업 상차인 경우에는 한 4, 5만원 더 플러스가 되겠죠. 그래서 시장이 지금 많이 좋아진 상태예요, 메타세콰이어는. 그래서 한번 참고로 하셔서 여러분들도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한 번 더 둘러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
제가 지금 시장에 내놓을 시기를 내년 봄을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요. 10점에서 15점 사이 판매할 계획을 가지고 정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년 봄 판매를 목표로 해서 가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어떤 나무를 식재하든 식재 거리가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판매 시장 동향을 나름 공부를 하면서 쭉 관찰을 하셔야 타이밍을 맞추기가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메타세콰이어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